뉴스입니다. 제오십오 회 전국장로회연합회 정기총회가 이십 일 서울 성동구 왕십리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총회는 신임 회장의 이해중 장로를 만장일치로 추대하며 새로운 회기의 문을 열었습니다. 이해중 장로는 부족한 자를 세워주신 하나님께 무한한 영광을 드린다며 받은 은혜를 사역으로 보답하고 선한 양심과 무릎으로 공명정대하게 연합회를 섬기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는 본질에 충실하는 장로회가 되어야 한다며 연합회를 사역과 개혁이라는 투 트랙으로 이끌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를 실천하기 위한 첫걸음으로 해외 선교를 위해 개인적으로 약 오천만 원을 헌금했다고 소개했습니다. 신임 회장 이해중 장로는 전국주일학교연합회 회장, 서울지역노회협의회 장로상임회장, 전국남전도회연합회 부회장 등을 역임하며 교단 내 주요 사역을 감당해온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십오 회 정기총회 우리 전국장로회는 오늘 어, 축제고 잔치였습니다. 아, 부족한 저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것은 하나님이셨고, 또 우리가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우리 정경회장님들의 그 기도와 또 배려와 그 지도력에 의해서 여기까지 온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아, 저는 오십오 회기 주제를 본질에 충실한 장로가 되자라고 정했습니다. 본질에 충실한 장로가 되려면 지교회를 잘 섬겨야 합니다. 양무리의 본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담임 목사를 도와서 교회가 정말로 복음적으로 선하게 확장되는 그런 역할을 한 이후에 우리가 상회기관을 섬겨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야 그 시너지로 전국 장로회도 부흥하고 성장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투 트랙을 가지고 이번 사역에 임할 작정입니다. 그 투 트랙은 우리가 첫째는 본질을 회복하는 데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시대가 바뀌고 초스피드 시대 할지라도 우리가 과정도 중요합니다. 결과만을 놓고 논하면 신앙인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본질을 회복하고 성경으로 돌아가는 것이 우리의 역할이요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는 선거 문화를 쇄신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신상필벌의 공동체를 만들어서 회원들의 사기를 앙양하고 질서를 바로 잡겠습니다. 그 투 트랙 중에 또 하나는 사역적인 측면입니다. 우리가 오 개 협의회와 열한 개 특별위원회를 지금까지는 굉장히 소홀히 했습니다. 이 부분을 활성화해서 서로 소통함으로 큰 부흥을 이루기를 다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해외 교회 및 선교, 아프리카 우물파기 등 지엠에스와 연대해서 협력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가족은 오천만 원을 각출을 했습니다. 우리가 더 보태서 사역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북한 선교와 군 선교, 농어촌 미래자립교회 섬김이 봉사를 제도권 안으로 단일화해서 우리 전장연의 위상을 높일 그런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장로신문사 활성화 방안 모색과 총신대 발전에 기여함으로 명실상부한 우리 전국 장로연합회를 만들 것입니다. 짧은 일 년이지만 무릎으로 정말로 정직한 양심으로 하나님 앞에 잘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전국에 계시는 모든 장로님들의 기도와 협력과 참여가 요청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직전 회장 홍석환 장로는 하나님의 은혜로 제오십사 회기를 마무리할 수 있었다며 아프리카 탄자니아 지역의 초등학교를 건축하고 여덟 개 교회를 리모델링한 일이 가장 기억에 남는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앞으로도 전장연 위에 하늘의 신령한 복과 담을 넘는 형통의 복이 충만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정기총회는 회원 팔백십오 명이 참석해 개회가 성수됐습니다. 회의록 낭독과 각부 보고 후 규칙 개정을 통해 제사장 입후보 절차와 후보자 확정, 제구조 제이항을 보내 부회장을 수석부회장 등록일까지 이 회 이상 역임한 자로 수정하기로 결의했습니다. 이어 선관위원장 오광춘 장로의 사회로 임원 선출이 진행됐습니다. 기호 일 번 임종환 장로와 기호 이 번 정종식 장로가 경선에 나섰고 개표 결과 임종환 장로 이백구십오 표, 정종식 장로 삼백팔십 표로 집계되며 정종식 장로가 제오십오 회기 수석부회장에 당선됐습니다. 정종식 장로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며 오십오 회기가 아름답게 피어날 수 있도록 기도와 섬김으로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회원들의 지지를 받아서 당선이 됐는데 교만하지 아니하고 겸손하게 전국장로회를 위해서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오 회기 이해중 장로님과 손발을 맞추어서 회장님의 보필을 하면서 귀한 사역들을 잘 감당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국장로회 위상을 위해서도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또 제가 공약했던 것들 하나하나 이루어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장로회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총회에서는 신구 임원 교체, 휘장 분배, 회기 및 의사봉 전달 순서가 이어졌으며 주요 안건 논의도 진행됐습니다. 특히 제오십오 회기에서는 다섯 개 협의회와 특별위원회 활성화를 위해 총괄위원장직을 신설하고 최규훈 장로를 임명했습니다. 앞서 드린 예배는 홍석환 장로의 인도로 시작됐으며 기도는 오광춘 장로, 성경봉독은 김학진 장로가 맡았습니다. 대남교회 할렐루야 찬양대의 특별 찬양 후 총회장 장봉생 목사가 밤낮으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장봉생 목사는 본문은 예루살렘 성건축을 밤낮으로 감당한 모습을 말하고 있다며 이는 하나님의 명령이자 현실이며 소명이기 때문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전장연도 밤낮으로 감당해야 할 본질적 사명에 집중하는 연합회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예배는 김동권 장로의 헌금기도, 새에덴 교회 김문기 장로와 송원중 장로의 특송, 서기행 목사의 축도로 마무리됐습니다. 예배 후에는 홍석환 장로의 인사와 이해중 장로의 가족 소개가 있었고, 주요 인사들이 참여해 축사와 격려사를 전하며 새로운 회기의 출발을 축하했습니다. 유병해 목사는 세상에 잡힘이 아닌 하나님께 붙잡힌 충성된 일꾼이 되시길 바란다고 전했고, 태준호 장로는 전장연이 다시금 새로운 부흥운동의 역사를 세우길 바란다고 축사했습니다. 이어 홍석환 장로에게 총회장 한장총 대표회장 공로패를 전달했으며 소강석 목사, 맹일형 목사, 김창원 목사에게 감사패가 수여됐습니다. 또한 이해중 장로, 정종식 장로, 임종환 장로에게 학위부부 수련회 공로패를 전달했습니다. 지금까지 하야방송 뉴스 유한나 기자였습니다.